우리가 어디로 이동해야 하는지는 송은이 경정님이 자세히 알고 계세요. 송은이 경정님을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. 잘 부탁할게요, 늑대개 팀 여러분. 여러분을 믿어볼게요. 저희의 통제에 계속 따라주셨으면 해요.
충성! 공항 경비대 대장 송은이야.
아, 만나서 반가워. 네가 늑대개 팀의 바이올렛 맞지? 난 특경대의 송은이라고 해. 앞으로 잘 부탁해.
네. 그러는 당신은 특경대 책임자이신 송은이 경정님이신가 보군요. 만나 뵙게 되어 반가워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에이, 너무 딱딱하게 인사하지 마. 앞으로 잘 부탁해. 그런데 너 벌처스 사장님의 딸이라면서? 그럼 너한테 잘 보이면 최신식 무기도 막 지원받을 수 있고 그런 거야?
죄송하지만 저는 이제 벌처스의 사장딸이 아니에요. 벌처스를 떠나 있는 상태고요.
으, 그래? 그거 유감이네. 이것저것 막 쏴보고 싶었는데. 아, 그건 그렇고 이제부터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가르쳐줄게. 실은 얼마 전에 붙잡은 테러리스트 중 한 명한테서 정보를 얻었어. 예전에 테러리스트의 대장이 차원전쟁 이후로는 사용되지 않는 어느 휴게소 부근의 지도를 살펴보고 있었대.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른 부대에 부탁해서 그 근방을 순찰해달라고 했더니 누군가가 그 휴게소로 향하는 도로를 완전히 끊어놨다지 뭐야? 공중 감시 장비를 동원했더니 휴게소 근처에서 포격을 당해 장비가 망가졌다고 하고 말이야. 느낌이 팍 오지 않아? 난 오는데.
파, 팍은 아니지만 어쨌든 뭔가 수상하긴 하군요. 좋아요. 그럼 그곳으로 이동하도록 하죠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
응, 잘 부탁할게, 바이올렛. 사장 딸이든 아니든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고. 그럼 램스키퍼의 함장인 트레이너 씨한테 가서 전함에 탑승시켜달라고 부탁하도록 해.
가서 놈들한테 매운맛을 보여줘.
신서울과도 이걸로 작별이로군. 왔군. 김희정 부국장과 송은이 경정에게 이 얘기는 들었겠지. 램스키퍼의 첫 목적지는 폐쇄된 휴게소다. 엔진의 예열은 끝난 상태다. 출발 준비가 되면 말하도록. 내가 상정했던 최악의 상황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이 올 것 같군.